이번 시간에는 어, 이천이십일 년 어, 신축년 원숭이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원숭이띠는 일단 재치가 있고 유머가 있습니다. 어, 재주가 많은 어, 팔방미인이 많고요. 말을 하는 거에도 능해가지고 좀 이렇게 지혜와 지식이 넓습니다. 이분들은 투자를 하시면 올해는 이렇게 이익을 보고, 어, 재물 운도 상승이 되고, 어, 새롭게 뭘 시작하셔도 좋은 운에 속합니다. 어, 이동을 하시는 분들은 또 무관하고, 어, 직장도 이렇게 인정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사업 장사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, 어, 모든 일이 좀 술술 풀린다 해야 할까요? 어, 그런 한 해가 될 거고, 가정적으로는 아주 안정이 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서른 세 분들은 직장에서 일단 안정이 되고 연인과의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. 어, 노력하시는 만큼 좋은 성과가 드러나니, 어, 올해는 또 열심히 하시는 만큼 보상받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금전운이 조금 좋은 편이고, 취업이나 이제 이렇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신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팔십 년생 우리 마흔두 세 원숭이 분들은 투자는 조금 신중하셔야 되고 건강이 조금 문제가 들어오니까 건강을 조금 잘 챙기셔야 합니다. 사, 오월에는 이동수나 사고수가 약간의 비치고, 어, 칠, 팔월에는 구설과 십이수가 들어오니까 조금 조심하시고, 어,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은 약간 갑상선이라든지 이런 부분의 수술수가 조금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십네 살 분들은 송사 이런 문제로 약간 발생이 생기니까 약간 조심을 하시고 좀 모든 일에 조금 신중을 가하셔야지 올해는 잘 풀릴 것으로 보여지고, 근데 이제 심리적으로 이제 조금 근심 걱정이 조금 들어오고 자식으로 인한 뭐 이런 근심 걱정도 들어오니까 조금의, 어, 마음 안정이 필요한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육십여섯 살 분들은 좀 연락이 좀 이렇게 한동안 끊겼던 사람이 있다면은 좀 연락이 이렇게 올 수 있는, 어, 그런 운이 있고, 또 가족에게도 좋은 소식이 옵니다. 부동산이나 뭐 이렇게 투자 같은 이런 매매가 있다면은 그것도 올해는 좀 상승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금전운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아, 올해 원숭이띠는 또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둘러보니까 관재수라든지 뭐 사고수 뭐 이런 수술 뭐 이런 게 간혹 들어오고 마음이 조금 심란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각별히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원숭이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
미코 믿고.